와, 이거는 진짜 굉장한 크기인데.
근데 예, upper picture라고 해서 어릴 적의 피처 모양이랑은 좀 다르게 자라고 있습니다.
와, 네. 와, 네.
공벌레의 매력은 진짜 손에 딱 올려보시면, 한번 올려보실래요? 얘가 쿠바리스 러버더키라고 공벌레 중에서 그냥 가장 유명한 친구예요.
아, 네.
자연적으로 변이가 와서 네, 네, 네네, 네.
진짜요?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미셸 자라구나. 우와. 와, 근데 구멍은 이거 어떻게 다 직접 뚫으시는 거예요?
구멍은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팡팡 뚫는 단지신공.
아카시아는 요거예요. 평소에 생각하는 아카시아랑 좀 틀리잖아요.
이거예요? 어?
얘는 leatherleaf라서.
아, 그래요? 아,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니구나.
아, 아카시아, 긴잎 아카시아 뭐 이렇게 있는데 예, 예.
그냥 저는 밖에서 피는 아카시아 나무 생각했거든요.
요거는
되게 특이했던 게 잎이 달라요.
네.
이 갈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필로인가?
네네.
봤더니 알로카시아예요.
네네네.
거의 독보적인 그 쉐입를 가지고 있어요.
요거는
안녕하세요. 아피스토TV의 아피스토입니다. 2025년에는 어떤 식물이 유행할까요? 얼마 전에 있었던 풀레이리스트 식물마켓에서 식물 트렌드를 살짝 엿볼 수 있었는데요. 저도 최근 출간한 책 쓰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는 식물의 말 홍보 부스를 마련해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요즘 식물마켓에서는 어떤 식물들이 소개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저 리프레시입니다.
다른 부스보다 굉장히 다양한 식물입니다.
잡식.
저는 고사리 좋아하거든요.
아, 고사리야?
네.
무늬 사자두 고사리예요.
아, 네.
여름에는 무늬가 좀 진해졌다가 겨울에는 무늬가 좀 연해지는 그런 계절성 금, 네.
네. 아, 이 끝에가 조금 여기는 다르네.
네, 그래서 사자두.
아, 사자도, 사자 머리?
네. 네.
사자 머리처럼 생겼다.
네.
제일 좋아하시는 식물은 어떤 종류예요?
그래서 나무류.
아, 나무.
저 아카시아.
아카시아는 뭐예요?
아카시아는 요거예요. 평소에 생각하는 아카시아랑 좀 틀리잖아요.
이거예요? 어?
얘는 leatherleaf라서.
아, 그래요? 아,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니구나.
아, 아카시아, 긴잎 아카시아 뭐 이렇게 있는데 예, 예.
그냥 저는 밖에서 피는 아카시아 나무 생각했거든요.
요거는
그러면 얘가 커지면은 밖에 있는 아카시아처럼 그렇게 꽃도 달리고.
아, 아니요. 계속 요렇게 되는 아카시아.
아, 그냥 종이 아카시아 종인 거군요.
네, 네, 네.
아.
였어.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이거 무늬.
그거는 그래서 무늬 은하금.
은하금.
네.
이거 약간 바이치처럼 생겼는데?
대문자초 약간 비슷한 계열이에요. 아, 그거는 걔는 투스 우리나리아 핑크 바리에가타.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네. 네.
네.
이제 나는 식물 이름 외우기 포기했어, 이제.
<laughs> 저걸 되게 처음에는 습하게 키우다가 그냥 확 야생화처럼 아예 흙에다가 심고 밖에다가 적응시키니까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성장이.
네.
코르디폴리아라는 이것도 아프리카 고사리라고.
아프리카 고사리.
네.
오. 아니, 아프리카에서 고사리가 나올 수가 있나?
일반 고사리보다는 좀 건조하게.
이런 건 양치식물이라는 건데?
네네네.
이거 되게 특이하다.
고사리처럼 생겼어요.
근데 요 고가의 레어한
고무나무처럼 생겼다. 뭐예요?
이거 Ficus nana예요.
아, 피커스면 고무나무 쪽과가 맞구나.
네, Ficus nana variegata. 초소형 고무나무의 무늬종.
오.
네, 국내에서 잘 없는 종.
카카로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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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스리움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카카로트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여러 종들이 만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인기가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연적으로 변이가 와서, 예, 예.
네. 진짜요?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네네. 여기 벌브도 있고요.
오, 신기하다.
예, 이 벌브에서, 네.
미셸 자라구나. 우와.
그래서 vein도 빨갛고 은펄이 쫙 있습니다. 이게 안개 낀 것처럼.
있네, 있네.
아, 네.
얘가 원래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애가 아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모주는 엄마가 모주인데 커팅하고 번식하다가 얘가 나왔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첫잎이에요. 첫잎 때 이상하다.
근데 약 떡잎이 다르긴 하다.
네. 네. 태어나자마자는 하얬죠. 무늬가. 두 장째 나왔을 때 제가 좀 놀랬죠. 얘가 발이다. 그래서 혹시 다른 씨앗이 여기로 들어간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죠. 벌브에서 자라내더라고요.
야, 안스리움이 이렇게 무늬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지 않아요?
그쵸. 요즘에는 조배로 무늬도 만들고 하긴 하는데 자연적으로 바리가 나오는 거는 사실 예.
와. 근데 이쁘다. 사실 안스리움 무늬는 별로 안 이쁜데 이건 되게 이쁘다.
네. 네, 맞아요. 예, 저도 무늬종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얘는 저한테서 태어나서 그런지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드는.
예. Seedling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창작자로 거듭나시는구나.
얘는 특징이 잔 바리가 이제 좀 많이 있고, 예, vein이 안 없어져요.
그러니까요. 잔발이.
얘는 구엽으로 돼도, 예, 얘랑 같은 형제가 얘입니다.
빨간 vein이. 와. 네. 얘가 형제예요?
예.
완전 다른데요?
네, 그래서 되게 재밌죠.
닭, 레, 베이치, 베이치,
얘는 다크 피닉스 red vein하고 저희 상징인 베이치 슈퍼. 예, 베이치 성질은 사실 잘 안, 예, 거의 안 나타나요.
거의 없네요.
잎이 길어질 거라고 약간 예상을 했는데 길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이 이름도 지신 거예요, 그러면?
네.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네.
베나판타지아라고 vein이 환상적이다. 이런 뜻. <laughs> 이 챗GPT가 지어줬습니다, 이름을.
<laughs> 아, 진짜요?
예.
네.
그쵸.
버전이 좀 낮은가? 몬스테라 쪽에서도 예전에는 잔무늬가 진짜 비쌌잖아요.
네. 네, 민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차라리 잔바리가 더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네. 뭔가 입에 짝짝 붙는데요?
<laughs> 네.
얘는 뒷면 아니에요?
네.
뒷면? <laughs>
<laughs> 아렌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렌델?
네, 겨울왕국에서도 나오고요.
겨울왕국인가?
엘프가 사는 도시를 아렌델이라고 하는데 얘는 다크 피닉스하고 파필 퍼플.
아.
처음에는 vein이 잘 안 나타나요. 원래 유묘 때는. 그러다가 이제 자랄수록 속성이 나오거든요. 신엽이 나올 때는 조금 진하게 나왔다가 반대로 점점 옅어져요. 얘. 네, 요런.
녹이 좀 더 차는군요.
예.
<laughs> 프릴이 있네.
<laughs> 예, 예. 프릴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얘도 seedling이에요. 어린 잎들에서는 가끔 이런 현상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유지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근데 마지막에 나온 잎인데 오히려 더 프릴이 강해졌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이름이 없나 보다.
이름 지었습니다. 커틀피쉬입니다. Cuttlefish.
Cuttlefish?
네, 갑오징어다. <laughs> 갑오징어가 헤엄치는 모습이 머릿속에 있었나 봐요.
이게 영어로 줘서 다행이다.
네.
안스리움 갑오징어 이러면 진짜 없어 보이잖아.
네.
근데 네, 소소써니님 공벌레 가지고 오신다 그래가지고 정말 참 특이한 분들 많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 여기 안에 있네.
맞아요. 연자방 안에 보면 숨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공벌레가 병마다 다 다른 애들인 거예요?
맞아요. 그 공벌레도 종이 있어서 관엽식물 나눠지는 것처럼 정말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저도 한참 모을 때는 한 50종? 50종까지 모았다가 <laughs> 저 뭐 시작하면 안 돼요.
잠시만, 아, 이게 참 진짜. 아, 원래 공벌레는 그 비바리움하고 테라리움을 거쳐야지 여기까지 가는데 거기를 그 특이하시네.
네, 저는 여기를 먼저 갔어요. 여기를 먼저 가게 됐어요. 벌레를 너무 무서워했는데 얘네는 또 보다 보면 약간 좀 매력이 있더라고요.
공벌레까지. 네. 어떤 매력이 있나요?
공벌레의 매력은 진짜 손에 딱 올려보시면
네. 아, 손에 올려야지 됩니까?
<laughs> 네, 한번 올려보실래요?
아, 네, 뭐 저희 올릴 수 있죠. 네.
얘가 쿠바리스 러버더키라고 공벌레 중에서 그냥 가장 유명한 친구예요.
아, 미치겠다.
약간 말면 약간 오리주둥이처럼.
네.
아이고, 아, 들어갔어요.
없어졌다. 아, 들어갔대.
들어갔어요.
아, 동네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공벌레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맞아요. 토종 공벌레 까만 거.
네, 네. 저도 그거 많이 주워다가 그 테라리움에 넣고 그랬거든요.
아, 되게 좋아요. 그러면 죽은 이끼도 얘네가 먹기도 하고 할 때 안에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가장 애정하는 벌레 친구.
애정하는 벌레. 얘는 핑크 판다킹이라고 보시면 몸통에 띠처럼 무늬가 있잖아요.
그렇네. 우와.
분홍색이라서 핑크 판다킹이거든요.
오, 음.
붉은 애도 있고 약간 갈색인 애도 있어요. 좀 칼슘 가루예요.
요게 하얀 게 먹이에요? 아,
얘네도 어쨌든 등각류다 보니까 이제 칼슘을 좀 먹어야 등각이 좀 반짝반짝 빛도 나고 <laughs> 단단하고.
등각류. 아, 참. 색깔이 좀 그렇네.
얘는 약간 오렌지빛.
오렌지빛 빛이 나네요.
오렌지빛. 그리고 얘네도 좀 종류마다 다른데 겁이 좀 많은 애가 있고 좀 활발한 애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얘네도 성격이 있구나.
그냥 이렇게 막 맞아요.
아, 네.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네, 이제 좀 익숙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지금 여기에서 제일 비싼 거를 봤어.
네. 네.
되게 특이했던 게 잎이 달라요.
네.
이 갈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필로인가?
네네.
봤더니 알로카시아예요.
네네네.
거의 독보적인 그 쉐입를 가지고 있어요.
요거는 알로카시아들이 보면 일명 빵떡잎이라고 하는 요런 넙, 그래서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알로카시아를 대표하는 형태.
네.
근데 얘는 필로덴드론처럼 생겼더라고요. 셀럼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고.
맞아요.
네.
브랜시폴리아라고 해서 이 잎이 나중에 성체가 되면 더 길어집니다. 갈기들이.
특이한 게 이게 또 줄기는 저 제브리나? 네, 제브리나처럼 또 이렇게 패턴이 있어요.
제브리나처럼 무늬가 있죠. 네. 네.
되게 특이한 식물이네.
국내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좀 몇 개체들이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 이외에는 제가 아직 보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요?
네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식물마켓의 황태자.
<laughs> 대형무님. 네.
곽지란이 최근에 이렇게 좀 유행을 타고 있고 앞으로 이런 마켓이라든지 팝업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아름답습니다. 또 밑에 보면은 이게 뭐죠?
이 부작판이죠.
부작판.
네, 네.
직접 만드신 거라면서요?
네네.
직접 만들었다고 하기에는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요? 이게 나무가 되게 가벼워요.
이게 오동나무 원목인데요. 제가 써본 나무 중에서는 곰팡이라든지 이끼 이런데 제일 강하고 내수성이 워낙 높은 나무라 가지고요.
네. 네. 와, 근데 구멍은 이거 어떻게 다 직접 뚫으시는 거예요?
구멍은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팍팍 단지신공.
새끼손가락인가? 되게 굵네. <laughs> 불맛도 내신 것 같아.
원래 오동나무 색깔이 이게 아닌데 오동나무는 우리나라 전통 수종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관이라든지 악기, 가구들을 쓸 때는 어디에 좀 쓸 데가 없다라고 하는데 태우면은 나무가 되게 단단해지고 물 흡수도 좋고 건조가 엄청 빨라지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낙동법이라고 하는데요.
낙동법.
네, 저는 이제 토치로 그 약간 흉내를 좀 내면서.
<laughs> 아, 토치로. 한 가지 좀 신기한 게 얘는 wrapping이 싸져 있어요.
네네.
다른 애들은 그냥 이렇게 노출이 돼 있는데 이 이유가 있나요?
이제 성체들은 어차피 이게 영양엽이라고 해가지고, 네, 맞아요.
그렇죠. 요런 게 이제 영양엽이죠. 이렇게 덮여 있는 거.
네, 영양엽이 덮게 되면은 그 밑으로 뿌리들이 새로 형성이 되거든요.
네.
영양엽이 없을 때 부작을 해주게 되면은, 그리고 어린 유묘들은 영양엽이 안 나오거든요.
아, 착각을 하게 만드는 거구나.
먼저 영양엽 같은 환경을 조성을 해가지고 안에서 뿌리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
야, 나오면, 아, 아하, 쉽고.
뿌리 세력이 빨리 커지게 되고 보습이 되기 때문에 물 관리가 좀 편해지는 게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뒤에다가 이렇게 구멍은 왜 뚫으시는 거예요?
보습도 돼야 되지만 물이 또 빨리 말라야지만 이게, 네, 물구멍도 되고 통풍 구멍도 되고.
물구멍 역할을 하는 거군요. 가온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몰랐는데 식충식물의 거의 시조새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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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식충식물은 한 98년도부터 이제 키워와서, 예, 오랫동안 이제 키우고 있고,
아, 와, 오, 오래되셨네요. 아니, 나이가 지금 30대 아니세요? 그럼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아, 네, 30대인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펜데스와 보통 벌레잡이 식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 예, 우리나라에서,
제비꽃. 이게 가장 큰 차이는 뭔가요? 얘네들은 그냥 딱 봐도 여기 안에 벌레가 들어가서 잡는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얘네들은 어떻게 잡나요?
식충식물이라고 하면은 벌레에서 나오는 단백질을 흡수해서 거기에서 영양분을 제공받는 그런 식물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얘네들은 이 포충낭이라는 곳을 통해 가지고 소화 효소가 들어 있어서 벌레가 들어가면은 거기에서 단백질을 흡수하는 형태고요.
네.
얘네는 잎에 끈적끈적한 점액이 다 있는데,
네. 여기에 벌써 벌레가 붙은 것 같은데?
이런
얘네가 훨씬 더 벌레 잘 잡을 것 같은데요?
벌레가 잡히는 이제 벌레 종류도 달라요. 얘네들은 벌부터 시작해서 작은 이제 개미 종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잡히는 반면에 이런 애들은 좀 날아다니는 애들 중에서 작은 애들이 좀 많이 잡혀요.
날파리. 날파리 있는 집은 요거 두면.
얘네들이 자라는 환경이랑 날파리가 있는 환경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얘네들은 빛이 좀 많아야 되는데 주방에서 날파리가 많아 하고 빛이 없는 곳에다 두면은 뭐 초기에는 잘 잡겠지만은 근데 빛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건강하게는 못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빛 좋은 데서 키우다가 하루 정도는 주방이나 이런 데 두면서 좀 작게 할 수 있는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 네, 네. 그쵸. 밝은 데서 키웠다가 벌레 좀 생겼네?
네네.
이러면 이제 주방에다 갖다 놓고.
네. 예, 하루 이틀 정도 놔둘 수는 있어요.
벌레잡이 식물, 식충식물의 매력이 뭔가요?
이 자체로도 굉장히 이쁘고 벌레잡이 제비꽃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꽃도 다양하게 피기 때문에 꽃을 보는 그런 매력이 또 있습니다.
꽃이. 야, 이 꽃, 와, 이거는 진짜 굉장한 크기인데, 와,
근데 예, upper pitcher라고 해서 어릴 적의 피처 모양이랑은 좀 다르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와, 대단하다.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개미나 파리, 벌, 풍뎅이 종류, 여기서 달콤한 꿀 같은 게 분비가 되는데 거기에 유인이 돼가지고 벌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달라들으면은 여기 입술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결이 이렇게 안쪽으로 몰려 있어서 여기에 앉아서 먹다가 이제 쑥 빠지게 되는 거죠. 간혹 가다가 쥐가 빠지기도 해요.
<laughs>
예, 대형종 같은 경우는 그것도 가능합니다.
어떠셨나요? 올해의 식물 트렌드 대략 감을 잡으셨나요? 올해는 큰 관엽식물보다는 공간을 덜 차지하는 작고 다양한 식물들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알로카시아와 식충식물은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만큼 여전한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테라리움이 대중화되면서 토양의 청소부 역할만 하던 공벌레도 반려벌레로 격상돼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박쥐란 역시 예전에는 공급도 적고 가격도 비싸서 쉽게 접할 수 없는 식물이었지만 지금은 나무판에 박쥐란을 부착해서 키우는 부작 취미를 하는 사람들이 생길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안스리움은 콜렉션을 넘어서 다른 종간 교배를 통해서 새로운 종이 탄생할 만큼 취미의 저변이 넓어지고 전문성은 깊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피스토였습니다.